육군사관학교에 있는 홍범도, 김좌진 장군 등 독립운동가 5명의 흉상을 철거하기로 한 정부.
친일 세력들, 그 세력들에 의해서 광복군, 독립군 활동을 했던 그분들의 역사 자체가 군에서 사라져버렸고.
가치봄, 독립군 끝나지 않은 전쟁.
초대 육군 참모총장에서부터 18대까지
일본군 출신이었습니다.
자신의 어떤 일본군 경력을 숨기거나
지워진 이름이 다시 깃발이 된다.
100년 전 대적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본 제국군을 상대로 독립전쟁을 선포했던 한국인들이 있었습니다.
조선민족 전체의 이익에 봉사하는 것을 자기의 사명으로 삼고 있던 무장단체.
한 발의 총성으로 민족은 깨어났다.
평소에는 호랑이 같은 맹수를 사냥하다 전쟁이 벌어지면 일종의 특수부대로 전투에 참여했고,
봉오동에서 시작된 총성.
봉오동 전투에 참전한 군인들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수행한 첫 전쟁의 첫 전투를 승리로 이끈 대한민국의 첫 군인들입니다.
홍범도, 그 이름이 다시 전선이 된다.
구한말의 의병, 만주의 독립군, 그리고 상해 임시정부의 광복군이 우리 국군의 뿌리이자 정신적 기초라고 생각합니다.
죽지 마라. 독립을 볼 때까지 절대 죽어서는 안 된다.
내레이션 배우 조진웅. 타이틀 독립군 끝나지 않은 전쟁.